이거 약 평생 먹어야 되지? 네, 평생 드셔야 돼요. 그래. 그러면 이제 원장님이 날 책임지는 건가? 예? <laughs> 왜? 왜 내가 당신을? 나도 내 인생을 책임을 못 지는데 왜 내가? 안녕하세요. 서울삼성내과의원 원장 허찬미입니다. 그 내과가 차지하는 포션이 엄청 많아요. 내과 공부가. 그만큼 이제 공부할 게 너무 많고 그래서 더 매력 있더라고요. 처음에 학생 때는 그래서 내과가 되게 멋있어 보였는데 사실 이제 인턴 때 이렇게 실습 돌면서는 그 내과 선생님들은 달라요, 포스가. 저희가 vital을 잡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의사들은.
그렇죠. 맞아요.
그 vital이라는 게 결국은 환자가 혈압이 떨어지고 호흡이 숨이 차고 막 환자가 이렇게 막 쓰러지고 넘어가는 상황에서 막 저희가 환자를 이제 CPR을 하고 인공호흡기를 꽂고 이렇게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제 vital을 잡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과가 사실 몇 개가 없어요.
음, 음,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병원 측에서 이제 뭐 이렇게 방송들을 하거든요. 방송을 통해서 그 응급 상황을 날리는데 그때 이제 탁 나타나는 사람들이 사실 이제 내과죠, 내과.
아,
내과죠. 우스갯소리로 막 저희끼리 그런 얘기해서 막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수술하다가 혹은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병동에 무슨 환자 막 이렇게 드레싱하다가 갑자기 환자가 쓰러지고 넘어져서 막 심장마비 오고 뭐 이러면 야!
음, 음,
뭐해! 의사 불러! <laughs> 끝까지 책임지는 과라서 시작했다고 했는데 그게 제일 힘들어요. 되게 부담스러운 게 그런 거 막 책임진다는 표현이라던가 뭐 함께 늙는 거야 뭐 아니면 뭐 우리 가족을 다 맡긴다 뭐 내 몸을 맡긴다 뭐 이런 게 진짜 저는 왜냐면 사실 저도 사람이니까 열심히 검진하고 사실 검진의 목적은 암이 안 생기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함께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빨리 조기에 위험한 병들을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해서 더 나빠지는 걸 막는 게 검진의 목적인데 많은 환자분들이 내가 1년마다 내시경을 했는데 왜 암이 생겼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되게 당황스러운 게 갑자기 아 우리 아버지가 저는 선생님 아버님 이름까지 다 기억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갑자기 아버님 얘기를 막 했어요. 아, 네 아버님이 이러면은 우리 아버지 약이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 아, 잠시만요. 아버님 성함이 아 이러면서 <laughs> 다 기억하길 바라시지만 제가 다 기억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의사는 사실은 살렸던 환자는 잘 기억 못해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살렸던 환자들은 당연한 거라 생각해서 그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이제 뭐 영상의학과 선생님이 이제 시술하시다가 그 시술이 조금 잘못돼가지고 환자가 갑자기 소변이 안 나오고 갑자기 신장 기능이 확 떨어져서 막 신부전이 생기고 이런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집에 갈 때 교수님이 이제 막 교수님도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본인이 갑자기 실수하는데 잘 안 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내과 교수님 불러다가 아, 뭐 이렇게 잘 안 됐는데 저 밤새 잘 봐야 될 것 같다. 그럼 이제 그건 결국 레지던트 몫인 거예요. <laughs> 왜냐면은 그 연세 많으신 60대 교수님이 밤새 같이 계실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교수님.
사실 그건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제 교수님이 한 늦지막히 한 8시쯤까지는 계시다가 이제 어깨를 툭툭 하시고 잘 부탁하네 가시거든요.
어,
그때 이제 밤새 저와 그 환자의 싸움이거든요. 이제 중환자실에서 이제 막 계속 막 소변이 나오나 안 나오나 계속 피검사 보면서 막 밤새 막 5시, 6시 소변이 하나도 안 나오다가 갑자기 그때부터 갑자기 소변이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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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떨어지는 거예요.
어,
눈물이 날 것 같아.
아, 아,
살았다. 나 내일 집에 갈 수 있다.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교수님 막 너무 고맙다고, 서 선생님 잘 봐줘서 고맙다고 했는데 저는 그 환자한테 이제 설명을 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다른 컨퍼런스를 또 발표를 하러 가야 돼요.
아,
그래서 제가 했던 노고는 다 교수님께 드리고 교수님이 이제 아, 이제 환자분 괜찮습니다. 이제 보호자들한테 이렇게 설명하실 거 아니야. 그건 그 모든 노고는 교수님께 드리고 나는 이제 밤새 떡진 머리를 하고 또 컨퍼런스 발표를 하러 가는 거지. <laughs> 그래서 장에 막 암이 많이 퍼져 있었던 환자인데 그 환자분은 항상 회진 이제 갈 때마다 아버님 괜찮으세요 하면 이제 금식을 하셨거든요. 장에 너무 많으니까 암이.
음, 음,
그래서 계속 금식하면서 이제 수액으로 이제 버티던 분이신데 계속 그 얘기 하셨어요. 하, 진짜 선생님 나 소주 한 모금만 주면 안 돼? 나 진짜 소주 한 모금만 먹고 싶다.
음,
막 계속 나 갈 때마다 안 돼요 아버님. 지금 아버님 뭐 드시면 패혈증 와요. 막 이러고 아 진짜 나 소원이야.
음.
나 소주 한 모금만 줘. 이러면서 계속 갈 때마다. 근데 결국 그렇게 한 달 쫄쫄 굶으시고 수액만 맞다가 돌아가셨거든요.
아이고,
아 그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 아씨 그냥 근데 소주 한 모금 드릴 걸 그랬나? <laughs> 약간 이런 막 마음 아픈.
아이고.
그 나오잖아요. 박 원장에도 비슷한 얘기 나오잖아요.
맞아요.
떡볶이인가 뭔가.
떡볶이 나와요.
그래서 그 심정 이해 가거든요.
맞아요. 음,
그런 환자도 있었고. 모태신앙으로 사실 자랐고 의과대학 공부, 의전원 공부할 때도 원체 이제 한국 누가의 CMF라고 친구들이 또 원체 잘 돼 있어서 매일 같이 기도하고 막 신앙 공동체 잘 하다가 딱 인턴 들어가서 그 신앙의 공동체가 없고 그 다음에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할 수가 없고 그 큐티 할 시간조차 없는 그러니까 제가 무너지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뭔가 너무 피폐해지고 신앙적으로도 하나님 안 믿고 이런 개념은 이제 뭐 아니고 사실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신앙의 공동체가 없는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음, 음,
같이 좀 힘들 때 같이 기도해달라고 요청해줄 수 있는 친구들. 근데 그때는 다 힘드니까. 왜냐면 내가 인턴할 때 내 친구들도 다 인턴이니까 <laughs> 그들도 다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교회도 못 가고 뭐 기도 제목 나눌 시간도 없고 뭐 서로 기도해줄 시간도 없고 막 이러니까 그 인턴 레지던트 이쯤에서 진짜 신앙의 바닥이 이렇게 처지는구나.
음, 음.
이런 말하면 그렇죠. 의료진을 괴롭히고 다른 환자들을 괴롭히고 엄청 못된 환자들 간혹 있어요.
음, 음.
이기적이고 막. 근데 막 성경책 읽고 있어.
아, 그렇죠. 맞아, 맞아.
아, 너무 싫어.
아, 뭔지 알 것
<laughs> 아, 너무 싫어. 와. 너무 싫어. 와.
같아. 너무 부끄러워 또, 그렇죠.
진짜 너무 싫은 거예요.
예.
그러면서 진짜 막 자기는 누릴 거 다 누려가지고 자기는 퇴원해야 되는데 막 안 할 거라고 막 뻐기면서 교수님한테 막 성질 부리고 저희한테 성질 부리고 막 이러면서 가면 성경책 막 늘 부담스러워요.
음, 음, 어, 아, 숨길 수가 없어.
<laughs> 제 이름 자체가 찬미 이름 딱 듣는 순간 아시는 분들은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아시니까 첫 마디거든요.
바로 알죠.
어머, 선생님 어느 교회 다니세요? 시거든요. 그래서 크리스찬 의사니까 더 예수님처럼 나를 섬김으로 잘 봐주실 거라는 믿음이 그들에게 없잖아 있어요.
음, 그렇죠.
좀 바라시고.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막 환자가 막 40명씩 쌓여 있는데 앉아서 계속 안 나가시고 교회 얘기하시고 신앙 얘기하시고 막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아우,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제 딱 증상과 이게 약 처방 끝났는데 계속 너무 본인들의 얘기를 많이 하시면 적당히 이렇게 끊고 이렇게 나가셔라 이렇게 하셨는데 저도 잘 못해요.
아이고.
막 도와주세요. <laughs> 우리 선생님들한테 help me 막 이러면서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문을 열고 막 언니 처방전 나왔어요 이러면서 막 어머니 막 주사실 가실게요 이러면서 막 하고 그러거든요.
아, 이거 좋은데? 팀워크. 좋네.
날마다 기도하거든요. 예수님 출퇴근하면서 아, 하나님 제발 오늘도 제가 환자들 정말 놓치지 않게 해주시고 봐야 될 질병들이 있다면 놓치지 않게 해주시고 또 제가 쓰고 하는 약들이 진짜 환자들에게 잘 맞게 해주시고 잘 치료되게 해주시고 제가 가진 의학 지식으로 제가 배운 대로 치료하지만 설사 제가 A라는 상황에 B라는 약을 써야 됨에도 불구하고 제가 잘 몰라서 A라는 약을 썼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고쳐주세요. <laughs> 제발 이러면서 막.
커버는 주님.
아, 저 선생님은 진짜 꼼꼼하게 잘 봐준다.
음,
헐레벌레 보고 싶지가 않아요. 사실은. 아직은. 그래서 좀 에너지 많이 쏟거든요. 환자 한 명 한 명 볼 때마다. 친절? 뭐 이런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환자를 꼼꼼하게 이렇게 안 놓치고 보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그거는 조금만 에너지를 이렇게 빼버린 상황에서 봐도 그냥 조금 쉽게 쉽게 아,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안 놓치려고 하다 보면은 과민해지고 좀 예민한 항상 이렇게 신경이 좀 날카롭게 한 상태에서 그걸 봐야 돼요.
아,
그러고 싶어요. 사실은 그냥 좀 저 선생님은 그래도 진짜 꼼꼼하게 잘 봐주신다. 뭐 그런 선생님이면 좋겠어요. 네.
저희 직원 선생님들이랑 같이 예배드리고 시작하는 병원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 병원의 직원 선생님들이 중에 이제 크리스천도 있고 아닌 선생님들도 있는데 그냥 기도할 때마다 같이 기도하거든요. 우리 선생님들이 예수님 먼저 만나게 해주시고 혹시나 제 모습을 통해서 그냥 아, 정말 크리스천으로서 정말 좋은 모습이 보인다면 좋은 영향력이 그 사람들한테 가서 우리 선생님들 구원받았으면 좋겠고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아침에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시작할 수 있는 병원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도 제목이 있다면 저희 건강.
음, 음,
<laughs> 네, 최근에 몸이 되게 안 좋았었어요. 욕심을 많이 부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환자 보는데도 그렇고 공부하는데도 그렇고 공부할 때도 막 약간 밥 못 먹고 계속 책만 보는 타입, 약간 그 시험 공부할 때도 막 그렇게 약간 식음을 전폐하고 공부만 하는 타입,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어떤 아버님이 제가 그때 이제 피부가 이제 막 다 뒤집어져가지고 있으니까 보이잖아요, 눈에. 그러니까 어머 선생님 손이 왜 그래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내가 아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막 200명씩 보고 해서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갑자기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그러니까 막 그 아버님이 엄청 막 걱정하시면서 안 돼요! 선생님 아프면 안 돼! 선생님 아프면 누가 나 봐줘! 이러면서 막 아프지 마! 이러면서 막 <laughs> 선생님 아프면 안 돼요! 이러면서 잘 먹어야 돼! 잘 챙겨 먹어야 돼! 이러면서 막 그러시는데 그때 내가 아프면 또 우리 환자들이 지금 나한테 이렇게 뭔가 <laughs> 마음을 다 맡긴 우리 환자들이 또 힘드시겠구나. 그래서 내가 아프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지금은 좀 제 건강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laughs>